왜 미 육군 헬기 이름은 전부 인디언 부족 이름일까? 블랙호크, 아파치, 치누크, 코만치. 미국 헬기 이름들을 보면 하나같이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이나 전사의 이름이죠. 그 시작은 1947년 미 육군이 새로운 항공기 명명 규칙을 정하면서였습니다. 당시 육군 장군 해밀턴 하우즈는 알포 호버플라이와 시코르스키 H5 드래곤 플라이 등 개발자의 이름이나 외형을 보고 붙이는 제식 명칭에 불만을 품었죠. 그는 헬리콥터에 붙일 이름은 그 역할이나 성능이 연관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 아파치 부족은 게릴라 전투와 기동전에 능했던 전사 집단이었고, 치누크 부족은 강력한 체구와 협동심으로 유명했죠. 블랙호크는 실제 수족 전쟁 영웅의 이름에서 따온 것이고, 코만치는 말을 타고 전장을 누비던 무시무시한 기동부대였습니다. 또한 육군 항공사령부는 헬기는 대지와 맞닿아 싸우는 무기라며 북미 대륙의 원주민 전사 정신을 기리는 차원에서 이 명명 규칙을 이어왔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과거 미국과 맞서 싸운 원주민들의 이름이 지금은 미국의 군사력을 상징하는 헬기에 붙어 있다는 점. 굉장한 역사적 역설이죠. Military Hidden Story GUNDAM MILTAM.